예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쉬는 날이라 밭에 일찍 나와 가지고 고추밭 정리하고 있습니다. 먼저 줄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지금 지지대를 뽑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고추대를 뽑아 가지고 저쪽에 언덕 밑에다가 갖다 모아 가지고 마르고 난 뒤에 전부 불을 태울 겁니다. 앞으로 한 한 달 정도 뒤에 불 태우면 안 되겠나 싶은데 일단 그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기 가물 때 물 대려고 깔아놨던 호스, 이것도 다 걷어야 됩니다. 어제 제가 퇴근하고 와가지고 줄을 일부 걷어놨기 때문에 그나마 일이 수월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참 일이 많을 텐데, 그래 해도 아직까지 일이 많이 남았죠. <laughs> 줄을 지지대 뽑고 고추 매고 또 여기 밭 정리하고 하려면 참 바쁘긴 바쁩니다. 혼자서 하려고 하니까. 우리 귀한 아들은 지금 집에서 주무시고 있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여러분 수고하십시오. 모두 축복합니다.